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욥기 39장 28절 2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그것이 낭떠러지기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clears throat> 그 눈이 멀리 봄이며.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그것이 낭떠러지에 집을 지으며 뾰족한 바위 끝이나 험준한 데 살며 거기서 먹이를 살피나니 그 눈이 멀리 봄이며. 아멘. 오늘 이 욥의 하나님이 욥에게 이야기하는 그런 말씀이 계속 이어지면서 짐승들의 이야기를 쭉 하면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 하나님의 손길 속에 다 담겨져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인간의 지혜나 인간의 어떤 가지고 있는 경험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깨닫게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독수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독수리는 낭떨어지게 집을 짓고 높은 곳이죠. 뾰족한 바위 끝에나 험준한 데 그렇게 집을 짓고 독수리가 거기 산다는 거죠. 뿐만이 아니라 독수리는 먹이를 살피는데 그 눈이 멀리 본다. 그래서 높은 곳에 살면서 멀리 보면서 이제 동물이 죽고 사체가 생기면 그곳으로 달려가서 새끼들과 함께 그것을 이제 먹는다는 거죠. 그거 누가 행하는 것이냐는 거예요. 너가 그 독수리가 그렇게 행하도록 만들었느냐? 아니죠. 하나님의 <clears throat> 섭리죠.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이죠. 우리가 어찌 그걸 따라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런데 오늘 이 독수리를 생각해 봅니다. 특별히 그 눈이 멀리 본다 라고 하는 것에 묵상을 해봅니다. 사람이 가까이 볼 수 있는 것도 있고 멀리 봐야 할 것도 있습니다. 때로 어두울 때는 우리가 가까이 보아야 분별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밝을 때에는 멀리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을 우리가 여기서 지혜를 가지면 좋지 않을까. 이제 우리는 가까이 보아야 할 어두움의 때에 더욱더 하나님 앞에 밀착하고 어두운 시간 우리는 더욱더 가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겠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저는 독수리가 높은 곳에서 멀리 봄으로 먹이를 얻는 것처럼 우리가 멀리 보는 시야, 근시안을 가진 삶이 아니라 멀리 보는 넓은 시야를 가진 삶, 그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것이 미래를 보는 눈, 내일을 보는 눈이라고 표현해 보고 싶습니다. 멀리 보는 거죠. 사람을 그냥 지금 눈에 보이는 요것으로만 보지 말고 멀리 보는 거죠. 그리고 그 멀리 보는 것을 가지고 말하는 거예요. 그럴 때 거기에 비전이 생깁니다. 거기에 꿈이 생깁니다. 제가 늘 이야기하는 것 중에 우리가 자라는 아이들에게 사실을 말하지 말고 비전을 말해라, 이런 표현을 합니다. 사실을 보면 공부도 못하는 것 같고 뭐 못난 것 같고 재주도 없는 것 같고 그 녀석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걱정스럽긴 할 수 있지만, 그러나 비전을 보고 선포하는 거죠. 멀리 보고 선포하는 거죠. 앞으로 너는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될 거다. 멀리 보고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바라본 것대로 그 삶을 살아가게 되고 그 비전을 붙잡고 비전을 품는 그런 믿음으로 결국은 성취하는 그런 축복자의 삶을 가능할 수 있지 않겠어요? 나의 삶에서도 그렇죠. 때로는 너의 삶을 축복할 때도 그렇죠. 우리는 멀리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미래를 보는 눈, 비전을 발견하는 거죠. 그리고 그 비전을 선포하며 담대히 믿음으로 나아가면 우리가 선포하는 비전을 성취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들의 삶에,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축복하는 말을 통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앞에만 보지 말고 멀리 보면서 미래를 보면서 비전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독수리는 그 눈이 멀리 봄으로 먹이를 살피고 그것으로 이제 생명을 유지하는데, 하나님 오늘 우리들은 믿음 안에서 우리의 눈을 멀리 뜨게 하시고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비전을 볼 수 있게 하시고 꿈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 비전과 꿈을 성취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